안녕하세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역사 K드라마 탑15란 제목의 미국의 영화 드라마 매체 스크린랜트에 실린 기사와 이 드라마를 시청한 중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사와 이 드라마를 본 중국인들의 반응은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역사극에 미국 언론에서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을 보여주고 있고, 우리나라 명작 역사극들이 현재 전세계 K드라마 시청률 70%를 차지하는 넷플릭스에 지금 방영되어도 엄청난 신드롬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기사 순위 1위 K드라마의 중국인 반응을 소개하는 이유는 현재 역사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의상들을 중국인들이 자신들의 의상을 베꼈다고 망언을 하고 있는데, 이 드라마 방영 당시에 중국인들은 이 드라마의 의상을 보고 감탄을 했으며 그 당시 한국 역사 드라마 의상들이 중국 것이라고 말하는 중국인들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2009년 당시 이 드라마는 한국 드라마 거의 최초로 드라마 의상이 엄청나게 화려한 한국 퓨전 한복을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중국의 2009년 이전 드라마에는 볼 수 없었던 2009년 우리 이 K드라마가 중국에서 인기를 끌면서 중국 역사 드라마의 한국의 퓨전식 한복을 그들의 드라마에 모방하기 시작했고 14년이 지난 지금은 자신들의 의상이라 억지를 쓴다는 것입니다. 일단 미국 스크린랜트 기사를 먼저 살펴보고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K드라마는 다양한 장르로 구성되어 있으며 역사적인 K드라마는 낯설고 흥미진진한 한국 시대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를 서양 관객들에게 제공합니다. 시대극은 늘 인기를 끌었지만 오만과 편견부터 1883년까지 유럽과 미국의 역사는 철저하게 화면을 통해 탐구되었습니다. 한국의 과거도 마찬가지지만 10세기 초 조선이나 후삼국 시대를 배경으로 한 역사적인 K드라마가 미국 시청자들을 한꺼번에 사로잡기 시작한 것은 불과 몇 년 전의 일입니다. 역사적인 K드라마의 스토리라인에는 왕자에 대한 음모, 정치적 불안, 어쩌면 약간의 사랑과 코미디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K드라마는 현대 이야기만큼이나 몰아보기 가치가 있습니다. 넷플릭스와 라쿠텐 비키와 같은 스트리밍 웹사이트 덕분에 전세계 시청자가 최고의 역사 K드라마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히트작인 오징어 게임부터 스릴 넘치는 각색작 종이의 집 한국판에 이르기까지 K드라마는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하고 미국과 영국의 인기 프로그램에서 볼 수 없는 서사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기에 풍부한 한국 문화와 전통을 특징으로 하는 역사적인 K드라마가 포함됩니다. 최고로 순위가 매겨진 최고의 역사 K드라마입니다. 15위 화랑, 14위 철인왕후, 13위 7인의 왕비, 12위 신입사관 구해령, 11위 기황후, 10위 대장금, 9위 뿌리 깊은 나무, 8위 군주, 7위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6위 역적 백성을 훔친 도적, 5위 미스터 션샤인, 4위 육룡이 나르샤, 3위 구르미 그린 달빛, 2위 해를 품은 달, 1위 선덕여왕. 이 기사는 이 드라마 순위를 나열하며 하나하나의 드라마 설명과 함께 기사를 마칩니다. 다음은 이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선덕여왕 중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선덕여왕의 성장 과정을 이야기하는 전반부가 굉장히 좋고 후반부의 궁중 장면은 너무 평범하지만 후반부 비담의 난은 꽤 흥미롭다. 미실이 죽은 후에 나는 바로 드라마를 포기했다. 미실의 최고의 연기야. 너무 멋져. 의상이 너무 화려해서 내 마음을 훔쳤다. 이야기는 콤팩트하고 시청률이 높습니다. 나는 고현정이 연기한 미실의 배반과 카리스마가 너무 좋았다. 이요원의 연기 능력은 훌륭하고 그녀는 매우 에너지가 넘칩니다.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 유일하게 절대적인 악역이 없는 작품이다. 비단과 여왕의 사랑은 가슴 아프다. 내가 왕이라면 왕자를 포기하고 그와 함께 할 것입니다. 연기력이 좋은 이요원도 확실히 고현정 앞에서는 조금 뒤떨어지고 미실의 아우라가 시청자를 압도한다. 미실 역을 맡은 배우는 한국 드라마 여배우들에게 흔히 볼 수 있는 빤히 쳐다보며 입술만 움직이는 화려함이 없는 매력이 있다. 물론 대본 자체도 너무 좋고 대성공. 중국 사극에 비해 한국 드라마는 굉장히 인기가 많다. 지금까지 본 한국 드라마 중 최고 분위기 있고 전략적인 사랑은 역사적 맥락에서 더욱 감동적입니다. 다른 한국 드라마와는 차별이 된다.
한국 사극과 비교를 해보니 국내 사극보다 정말 좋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중국어랑 광동어 진짜 잘하는 사람 몇 명 뽑기가 그렇게 어려운가요? 게다가 배우들이 너무 잘생겼어요. 여배우부터 남배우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잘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이 드라마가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5, 6년이 지나고 여성의 성장을 다룬 드라마가 너무 많아 이 드라마의 높은 의도와 배우들이 뛰어난 자질이 돋보입니다. 미실은 후손을 위한 계획이 있고 선덕여왕은 국가를 위한 계획이 있습니다. 이 드라마 의상은 정말 화려하고 아름답다. 최고다. 선덕여왕의 성장사극으로 스토리가 탄탄하고 전략적이며 분위기 있고 멤버 전원의 연기력도 제법 괜찮다. 나는 여주인공의 아름다움을 좋아한다. 눈길을 끄는 의상, 많은 미녀, 꽃미남 등 한국 사극 드라마의 특징을 유지하며 스토리가 점점 흥미진진해지고 있다. 역대 한국 드라마의 고정관념을 뒤엎은 가장 신나는 여성 사극은 물론 가장 절묘한 악당 이미지 설정까지 봤다. 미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하는 큰 악당이고 넓은 마음을 가진 큰 남자 비담은 그녀와 싸우지만 결코 그녀의 존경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이것이 진정한 투쟁이다. 미실은 담덕이 왕이 되는 길에서 정말 최고의 선생입니다. 그녀가 죽었을 때 그녀는 정말 왕처럼 차분하고 위엄 있게 보였습니다. 모든 멤버들, 특히 미실의 연기력이 정말 미치게 느껴져요. 비담은 정말 잘생겼고 모든 영웅을 완전히 압도합니다. 미실은 아우라가 강해서 눈썹을 올릴 때마다 나도 함께 눈썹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5점을 주는 것은 조금 부족합니다. 미실이 악역을 맡았지만 그의 연기력이 너무 좋아서 보는 재미가 쏠쏠했다. 이 드라마를 본 후 저도 이혼을 정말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 방영 당시에는 중국인들이 단 한마디도 자신들의 의상을 베꼈다는 댓글을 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의 역사 드라마만 나오면 꼭 자신들의 한푸를 베꼈다는 댓글이 먼저 달립니다. 우리나라 역사 드라마는 선덕여왕 이전과 이후로 우리나라 역사 드라마의 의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당시 한국 시청자조차 이 선덕여왕에 나오는 한복에 매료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나오는 거의 모든 역사극에서는 고전 한복에 퓨전을 가미한 더 예쁘고 화려한 한복으로 대부분 바뀌게 됩니다. 결국 요즘 역사극은 대부분 퓨전 한복인 것이죠. 2009년 이전의 중국 드라마를 보면 변발의 치파오 스타일의 역사극이 대부분이었다가 판타지를 엄청나게 찍기 시작하면서 한국의 화려한 개량 한복을 본떠서 중국 전통 의상을 개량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결국 한국 역사극에 몰입했던 중국인 제작자들 또한 중국 의상을 한국의 한복 스타일로 개량하면서 이제는 스스로 자신들이 만든 옷이라고 최면을 걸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인하려면 2009년 이전의 중국 역사극을 보면 확실히 지금의 화려한 스타일의 중국 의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